이 이야기는 지금까지 너한테 절대 비밀로 해왔는데 이제 말할 때가 된 것 같아. 너 7살 때 귀신 들렸었어.
오빠 귀신 이길 수 있어?
까먹었어? 나 귀신 잡는 해병대 출신이야. 나 오늘 꿈에 악마 나온다. 너 원래 이런 거 되게 무서워하잖아.
더러운 영이 몸에서 나가면 쉴 곳을 찾아 메마른 곳을 헤매는데 마땅히 갈 곳이 없으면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더라고.
근데 이게 잘 안 믿겨요.